안녕, 난 메이크업샵에서 일하는 스텝이야. 오늘은 샵에서 라텍스나 브러쉬를 어떻게 세척하는지 알려줄게. 생각보다 어떻게 세척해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 파운데이션은 비누로 세척하는 게 가장 좋아. 라텍스는 비누에 문질러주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라텍스는 잘 찢어지기 때문에 조심히 다뤄야 해. 비누를 충분히 묻힌 뒤에 거품을 내면 되는데 여기서 조심할 점은 손톱이 라텍스를 누르면 금방 상하기 때문에 손톱을 조심해야 해. 그리고 흐르는 물에 거품이 나지 않을 때까지 헹구면 되는데 손으로 세게 잡았을 때 거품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헹궈줘. 물은 꼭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도록 해. 브러쉬는 집에 있는 샴푸를 써도 좋아. 브러쉬는 손잡이가 보통 나무 재질이기 때문에 여기 쇠 부분과 나무 부분의 이음새에 물이 들어가면 브러쉬가 망가지니 여기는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손에 샴푸를 짜준 뒤에 브러쉬모가 상하지 않도록 결 방향대로 해주면 돼. 그리고 흐르는 물에 씻어줘. 브러쉬는 말리는 것도 중요한데 수건이나 티슈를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주고 브러쉬 끝을 뾰족하게 모아 브러쉬모를 정돈해준 뒤 건조시키면 돼. 라텍스와 브러쉬를 오래 깨끗하게 쓰면 좋으니까 자주는 못하더라도 꼭 관리해주도록 해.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I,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